수특라이트의 11강 5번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건 답 맞추기 위함이 아니고요. 내신을 위한 거라서 내용의 흐름만 잘 이해해 주면 되겠습니다. 맨 처음에 idea 나왔는데 요거 자체가 문장의 주어, 그리고 and 접속사 중심으로 해서 얘 중심으로 병렬 구조가 starting, of 다음에 나와 있는 starting, 그 of에 걸쳐 있는 working 이렇게 얘네 둘이가 병렬 구조입니다. 그래서 at the bottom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하고 그렇게 해서 working one's way up 했을 때 working one's way up 하면은 이게 출세하다의 숙어야 얘들아. 그래서 underline 체크해 주시고 그러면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출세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의 생각은 may appear, appear는 나타나다 아니고 뭐뭐인 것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얘 자동사야. 그래서 뒤에는 sound가 얘가 형용사로서 타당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밑바닥에서 시작해서 뭔가를 출세해보겠다라고 하는 생각 자체는 들어보기에는 굉장히 타당한 것 같지만 그렇지만 그것에 대해서 그렇게 해보겠다라는 to it, it은 이제 앞에 내용 얘기하는 거죠. 밑바닥에 시작해서 성공 출세하겠다는 거. 그것에 대한 어떤 주된 반대는 objection, 반대. 의미 써주겠습니다. 반대. 그 반대라고 하는 것은 바로 is this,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바로 too many of those people, 아니, those who begin, who부터 대괄호 열고 bottom 닫아주면 at the bottom, 밑바닥 처음부터 시작하는 매우 대다수의 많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never manage to 기꺼이 절대로 하지 못하더라. 원래 manage to가 기꺼이 뭐뭐 하다인데 never가 붙었으니까 기꺼이 하지 못하더라. 바로 무엇을 기꺼이 못하냐면 lift their heads high enough to be seen by opportunity. 바로 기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기회라고 보여지는 것에 충분히 높이 자신의 머리를 들어 올리지 못하게 되더라. 그냥 시키는 대로만 묵묵히 그냥 0에서부터 100까지 그냥 시키는 것만 곧이곧대로 하다 보니 뭔가 중간에 내가 뭔가 바꿔야 되나? 아니면 뭔가 메뉴를 변경해야 되나? 뭐 장사를 하다 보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기회라고 보여지는 것에 대해서 충분히 고개를 들 만큼 이런 걸 제대로 하지 못하더라. 이 지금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they remain at the bottom. 그래서 그 밑바닥에서 시작한 사람들이 대부분 어떤 상태로 at the bottom. At은 얘들아 소괄호 열고 bottom 닫아주면 됩니다. 그냥 밑바닥에 그대로 어떤 상태로 남아있게 됩니다. 머물러 있는 상태에 있게 되더라 그 말인 거죠. 그 다음부터 얘들아 하이라이트 쭉 체크합시다. It should be 거기 부분 있잖아. 다 형광펜 체크해 주시고 it should be it에다 동그라미 체크, that에다 동그라미 체크. it이 바로 가주어가 되는 거고 that절 이하가 바로 진주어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that절 이하라는 것은 반드시 기억해 줘야만 합니다. That절 이하 내용 봤더니 from the bottom 여기서 열고 닫아줍시다. 바로 밑바닥에서부터 생각했던 그 outlook, 관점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 관점도 되고요, 얘들아. outlook은 어떤 전망이란 뜻도 됩니다. 얘가 문장의 진짜 주어가 되는 거지. 그러한 전망 이것은 바로 is not so very bright or encouraging.
굉장히 뭐하지 않다. 그러한 그 밑바닥에서 시작했던 전망 자체가 아, 나도 어느 세월에 그렇게 월수 매달 1,000원 바라보고 1억을 바라보지? 막 이렇게 해. 그러니까 그러한 전망 자체는 굉장히 그렇게 bright, 밝거나 encouraging, 고무적인, 고무적인이라는 거. 그러니까 고무적인이라는 게 굉장히 그 어떤가 동기부여를 줄 수 있는 그런 말을 나타내는 거지. 그런 느낌은 아니더라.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있잖아. 거기도 형광펜 체크합시다. 거기도 주제 문장이야. 이어지는 거야, 얘들아. It has부터 형광펜. It has a tendency to kill off ambition. Ambition은 의미가 야망. 그리고 kill off는 얘들아 underline 체크하시고 제거하다 의미 써줍시다. 제거하다. 그러한 야망을 제거하는 그런 것들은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왜? 자기가 아니야. 내가 이번 달에 한 달 내내 열심히 일했지만 나 1만 원밖에 못 벌었는데 다음 달이 되면 그래도 100만 원 벌 수 있겠지 라고 기대를 거는 건 너무 기대치가 너무 큰 거죠. 내가 이번 달에 30일 내내 열심히 일해가지고 1만 원 벌었는데 다음 달에 100만 원 벌지 10만 원 벌지는 알 수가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그런 어떤 그 밑바닥에서 바라보는 어떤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전망과 관점은 그렇게 밝거나 고무적인 나의 동기부여를 충족시킬 그거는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는 내 야망을 제거하는 경향이 있더라. 그러니까 약간 나의 어떤 욕구나 막 그 바라는 것들을 굉장히 낙담시키는 그러한 성향이 있더라. 그래서 우리는 그걸 갖다가 we call it getting into a rut이라고 표현합니다. 거기 하이라이트 체크합시다, 얘들아. Getting into a rut. 그리고 의미 씁시다. 틀에 박힌 것. 우리는 바로 그걸 가지고 틀에 박힌 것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지금 5형식 구조인 거지, 얘들아. Call it 했을 때 it이 목적어고 getting into a rut 자체가 목적 보어에 해당이 됩니다. 알겠죠? 우리는 그걸 틀에 박힌 것이라고 지칭을 하고요. 컴마 다음에 which 나왔잖아. which 동그라미. 이 자리는 절대적으로 뭘로? that이라는 아이로 바꿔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자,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을 which 이하가 설명해 줍니다. 그것인즉슨 we accept our fate, 우리의 운명을 인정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means 다음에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바로 우리의 운명, because 앞에서 막대기 한번 끊어주시고 because 이하 때문에, 네, because 때문에 뒤에 봤더니 we form the habit of daily routine. 일상의 루틴이라는 어떤 습관 이런 것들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리의 운명을 그냥 accept, 받아들인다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상의 어떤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또 뭐냐? 컴마 다음에 a habit blah blah 나왔잖아. 거기에서 뒤에서 부연 설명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것이라는 것은 that절 이하가 앞으로 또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That절 이하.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that은 또 관계대명사로 쓰였다는 거 that에다 동그라미 체크 한번 해주시고 여기는 관계대명사.
그리고 finally becomes so strong. 자, so에다 동그라미 체크. 그리고 strong 다음에 사실은 접속사 that이 있어야 되는데 that이 빠진 겁니다. 그 strong 다음에다가 that 하나 끼워 넣어줍시다. 강원아 that. 그래서 앞에서 다시 보자면 마침내 너무 그것들이 너무 강해. 그러니까 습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 강해서 that절 이하 we cease. cease 자체는 중단하다 뜻이야. 그냥 stop하고 똑같은 뜻인 거죠. 중단하다. Cease to try throw it off라고 표현했어. Throw off라는 것 자체가 얘들아 버리다라는 숙어입니다. 습관 자체를 버리다. 여기는 대명사 반드시 가운데 들어가 줘야 되겠지. 네. 그래서 그 습관을 버리려고 노력하는 것을 중단하게 되는 그러한 습관. 그것인즉슨 다시 말하자면 앞서 얘기했던 일상의 그냥 틀에 박힌 어떤 습관들, 이런 것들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당연히 밑바닥에서부터 어떤 일을 시작했던 사람들은 대다수는 그냥 우리의 운명이려니 하고, 아니야, 이번 달에도 1만 원 벌었으니까 다음 달에도 뭐 1만 원 또는 9천 원 벌어도 그냥 나는 행복해 해야지라고 해서 우리는 운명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셈입니다. 은영아, 이해 갔을까요? 단어가 많이 어렵지 않은데 지금 내용이 이해가 안 가는 것 같은데 어쨌든 정리는 합시다. 그래서 다섯 번째 문장 있잖아요, 얘들아. And that으로 시작했던 거 거기 하이라이트 한 번만 체크합시다. 쭉 방금 위에서 체크했었던 그 주제 내용을 갖다가 다시 한번 길게 풀어서 다섯 번째 and that이랑 by so doing 요거 문장, 아우, 자, 요거 문장이랑 요거 다 문장 있잖아. 마지막까지 전체가 다 main idea 요지로서 나와 있는 문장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또 다른 that is another reason why 이하 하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Why부터 얘들아 대괄호 열어주시고 bottom에서 닫아줍시다. 여기 중간에 들어가는 표현 자체가 start one or two steps above the bottom이라고 표현했잖아. 네, 거기. Why 이하 하는 이유입니다. Why 이하 봤더니 why it pays 라고 했을 때 pays 있잖아. 이 pays 자체가 득이 되다라는 뜻이야. 돈을 지불하다가 아니라 얘들아 득이 되다. pay에다 의미 씁시다. 그러나 득이 되다. 그것이 바로 to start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것이냐면 여기서는 봐라. To부정사 이하 하는 것. 결국은 above the bottom. 아까는 at the bottom이니까 어떤 일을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밑바닥에서 시작부터 시작하는 것이 사람들의 기회를 볼 수 있는 어떤 거를 잡지 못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above the bottom, 바로 밑바닥 위에서부터 one or two steps, 한두 단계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득이 되는 또 다른 이유인 것입니다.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음을 얘기하는 거야. 왜냐하면 계속해서 사람들은 자신의 운명이 아, 내가 이번 달에도 1만 원 벌었으니 다음 달에도 또 1만 원을 버는 것인가. 굉장히 스스로에게 뭐 해주는 상황이 되냐면 ambition, 야망을 갖다가 kill off, 아까 제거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했잖아. 윤혁 이해 갔을까요? 네. 그래서 밑바닥에서가 아니라 above the bottom, 밑바닥 위에 한두 단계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득이 되는 또 다른 이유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서 거기 형광펜 또 쭉 체크해 주시고 by so doing, 그렇게 함으로써 하고 막대기 끊어줍시다, 얘들아. doing까지 구가 끝난 거야. 진짜 주어는 이제 one이 진짜 주어가 되는 거죠. 사람은 forms, 얘가 동사가 되는 거야. The habit of, of 다음에 이제 병렬 구조가 나오죠. of 다음에 저기 동명사가 연결돼 있잖아. 그래서 of looking의 세모, of observing 세모, of seeing의 세모, of embracing 세모. 그래서 동명사 구조, 전치사 연결된 거 다 네 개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병렬 구조. 자, 그러면은 of looking around라고 했으니까 주변을 둘러보는 거지. 그 주변을 둘러보는 어떤 습관들. 그리고 of observing, 관찰하는 그런 습관들. 근데 observing 다음에 how부터 대괄호 열어. ahead 닫아. 그러면 이게 지금 간접 의문문 구조인 거죠. 다른 사람들이 others라고 표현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how get ahead. get ahead라는 표현 자체가 성공하다라고 해주면 돼요, 얘들아. 미리 앞서 나간다는 표현이니까 성공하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get ahead, 성공하는지를 관찰해 보는 것. 그런 것들의 습관. 그리고 또 of seeing opportunity. 바로 기회를 바라보는 것. 기회를 보는 것의 습관. 그리고 또 of embracing. embracing은 여기에서는 붙잡다, 포용하다, 붙잡다 이런 뜻인 거죠. embrace 자체가 붙잡다. Without hesitation. 바로 hesitation. hesitation이라는 건 주저함이라는 거잖아. 주저하는 것 없이 그러한 기회라고 하는 거. it이 가리키는 건 바로 앞에 있었던 opportunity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기회를 붙잡는 이런 습관들. 이런 습관들을 사람들은 형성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하게 되면 자신의 어떤 열정과 욕망과 바램 이런 것들을 오히려 더 discourage 하는 거, 그러니까 낙담시키는 거, 못하게 막는 게 많아. 왜냐면 내가 만약에 건욱이가 저 단어는 진짜 이렇게 하는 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안 돼. 다른 애들 다 1번부터 500까지 외운단 말이야. 무조건 외워. 너무 힘든데? 근데 막 그걸 막 시키잖아. 그러면 아니, 지금 1번에서 100번 하는데 5시간 걸렸는데 나 500번 언제 끝내라는 거지? 그러면은 약간 더 하고 싶어지는 욕망보다 난 너무 힘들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어떤 낙담에 이런 절망을 안겨주는 게 더 커진다 그 말이야. 그러니 bottom에서 at the bottom이 아닌 바로 바로 윗단계 on one or two step부터 위에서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더 득이 될 수 있더라 이 얘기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아래쪽에 요지 나와 있는 거 우리말로 써져 있을까요, 윤혁아?
써져 있어요. 오케이. 거기다 형광펜 한 번만 더 체크해 주시고 이 지문에서 말하고 싶었던 것은 밑바닥에서 오히려 시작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언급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